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프랑스의 정치가 피에르 마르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무슨 답을 하는지 보다는 무슨 질문을 하는지를 통해 사람을 판단하라고요. 저자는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을 타이탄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 전 세계적인 타이탄들을 모아놓고 분석을 해봤더니 한 가지 공통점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들에게 사실 탁월한 초능력은 없다는 사실이었어요. 다만 그들에게는 우리와는 다른 뚜렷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뭐 우리에게도 목표는 있지 않나요? 오늘 회사에 출근해서 오늘 업무는 어떻게 할지, 이번 주 주말에 뭘 먹고 어디를 갈지, 여름휴가는 어디로 떠날지, 호캉스는 어디로 갈지 등등 많은 계획과 목표가 있습니다. 타이탄들의 목표는요, 이런 목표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일반인들의 눈으로 봤을 때 타이탄들의 목표는 실현 불가능할 것만 같은 목표로 보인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당신이 십 년 걸리는 계획을 갖고 있다면 당신 스스로 십 년 걸리는 계획을 육 개월 안에는 왜 할 수 없는 거지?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져야 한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으면 아니 십 년이나 걸리는 계획을 어떻게 육 개월 안에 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렇다면 타이탄은 이렇게 답할 거예요. 십 년치 목표치를 육 개월 안에 달성하기 위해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누군가가 당신 목에 칼을 대고 있다면 당신은 뭐라고 대답할 건가요? 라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이야기들을 들으신다면 이 생각이 꼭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으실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타이탄이라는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가장 성공하고 지혜롭고 건강한 사람들이라고 하는데요. 저자는 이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타이탄들의 공통점을 찾아서 삶에 꼭 적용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들보다 뛰어난 감각을 동원하라입니다. 에드 캐멀이라는 사람은 세계적인 애니메이션 스튜디오 픽사를 창업한 인물입니다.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한 생각을 요하는 조직이잖아요. 에드 캐멀은 가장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것들이 어떻게 탄생하는가는 최고의 오리지널에서 탄생한다고 표현했습니다. 최고의 오리지널? 무슨 말일까요? 에드 캐멀은 토이스토리 투, 라따뚜이를 만들 때도 처음부터 완전히 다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흔히들 하는 착각 중에 최종 완성된 작품을 잘 다듬어진 초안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이는 완전히 착각이라고 하죠. 초안에서 출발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작품들은 처음 초안과는 전혀 상관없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이 말을 듣고 나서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어떤 제작물을 만들어 보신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 처음 기획된 내용하고 실제 결과물하고 이렇게 달라지잖아요. 그 중간중간 기획했던 내용에서 벗어나서 추가되기도 하고 삭제가 되면서 결과물이 만들어지는데, 저는 이 부분을 읽기 전까지는 아니, 기획된 내용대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자꾸 처음 기획된 것에서 자꾸 달라지니까 제작자 입장에서는 자주 바뀌거나 뭐 추가가 되면은 이제 그 부분이 좀 스트레스로 다가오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주는 울림은 제작자 입장에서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첫 번째 버전은 언제나 실패한다. 초안과 달라진다는 얘기죠. 에드 캐멀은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려면 그 밑바탕이 되어준 아이디어, 밑그림 등을 뛰어넘는 전혀 다른 것을 만들어야 된다고 해요. 아이디어를 수정, 보완, 개선하는 데 힘을 쏟기보다 리셋하고 처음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하는데요. 성공적인 작품을 만들려면 초안을 그리고 지우고 다시 그리는 걸 반복하면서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채 완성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렵죠? 저도 쉽게 이해가 잘 되진 않는데요. 창의성과 독창성은 기존의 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 해석력에 달렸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저도 이 생각에 굉장히 동의를 하는데요. 세상에 완전한 창작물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아이디어를 생각하거나 뭔가 크리에이티브한 제작물을 만들어내야 할 때 기존 것들을 레퍼런스로 하고 이들을 조합해서 나만의 관점에서 스스로 새롭게 해석하는 것, 스스로 생각하는 것의 중요성을 저도 영상을 만들 때 중간중간 언급을 하는데요. 책 내용에서처럼 한 분야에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 남들보다 뛰어난 감각을 동원해서 한두 개의 강점을 극대화하면 모두가 타이탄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생을 걸어볼 목표를 찾아라입니다. 인생을 걸어볼 목표. 쉽게 떠오르진 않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페이팔의 창업자 피터 틸이라는 사람은 목표가 생겼다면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또 그는 십 년 계획을 세워두고 있다면 왜 육 개월 안에 그 일을 시작하지 못하는가 라고 묻습니다. 물론 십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십 년이나 걸릴 거창한 계획이니까 진지하고 신중하게 시작해야 한다는 건 변명이라는 것인데요. 즉각 시작하지 못하는 자기 합리화에 빠진다면 어떤 삶도 가망이 없다. 목표가 머릿속에만 존재한다면 죽을 때까지 절대 시작하지 못한다고 아주 동기부여가 팍팍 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제가 생각해왔던 생각과는 그 반대의 경우가 많았어요. 이 부분도 어떤 멋진 계획이나 거창한 계획일수록 뭔가 대충 시작을 못하겠어서 신중하고 진지하게 생각하다 보니 점점 시작점이 늦어지고 자꾸 이제 완벽하게 만들어 가려고 하다 보니까 하면 할수록 조금만 빗나가거나 약간의 실패라고 생각하는 지점을 만나면 뭔가 지쳐요. 굉장히 좀 지치는데, 피터는 실패하는 이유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실패는 그 실패가 아니고 완전히 실패해야 실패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실패는 오래가지 않는다고 해요. 완전한 실패? 실패하는 이유가 총 열 가지라고 하면 한 가지가 결정적으로 작용해서 실패하는 게 아니라 열 가지가 전체 다 작용해서 실패한다는 거죠. 시간이 없었기 때문이 아닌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파트너도 잘못 만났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데요. 어떤 일을 그르쳤을 때 그 실패 원인을 한 가지에서 찾는다면 다음번에도 그 한 가지 때문에 실패한다고 합니다. 타이탄들은 실패란 완전히 실패하는 것이며 완전한 실패를 했을 때 계속된 실패를 멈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게 이끈다고 하는데요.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모두가 비웃었지만 우리는 현재 보고 있는 인류는 화성에 갈 것이다 라는 프로젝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직원들은 로켓이 터져도 박수치면서 파티합니다. 아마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실패에 대한 철학적인 관점이 직원들에게도 잘 전달이 된 것 같아요. 인생을 걸어볼 목표를 찾았다면 질문하고 실행하라 라는 타이탄들의 메시지가 계속 미루기만 했던 생각을 반성해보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언제나 가능한 것을 시작하라입니다. 언제나 가능한 것이라는 게 잘 와닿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책의 내용을 설명드리면 가치 있는 일을 할 때 우리는 바뀐다고 합니다. 가치 있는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능한 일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가능한 일의 반대는 불가능한 일이겠죠. 스스로를 생각해 봅시다. 내가 잘생긴 사람이 될 수 없고 가장 똑똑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남들과 경쟁하기 힘들겠죠. 성공에 있어서 누구나 평등한 측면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노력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는 건 언제나 가능하다고 설명하는데요. 내가 옆에 있는 사람보다 책을 더 읽는 건 노력으로 가능하죠. 연습을 더 많이 하는 건 역시 노력으로 가능합니다. 요즘 그릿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여기서도 나오는 것이 투지입니다. 끈기와 노력에 대해서 다룬 책인데 노력의 중요성을 저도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은 운동으로 수영을 배우고 있습니다. 거기서 개구리 수영으로 알고 계시는 그 평영이라는 영법이 있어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발을 차는 건데 수영을 처음 배우는 저로서는 그 손동작과 발동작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지적을 많이 받은 평영 열등생이었죠. 같이 수강 중인 그 수강생 중에서 하위권이었습니다. 발차기를 해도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제자리에서 속도가 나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사람들은 이렇게 오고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평영이 어렵고 너무 싫은 거예요. 돈 내고 수강하는데 뭐 칭찬도 못 받고 지적을 계속 받고 있으며 점점 열등생이 되어가고 있으니까 말이죠. 어느 날 저는 집에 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평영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배우는 시간은 한정적이었고 연습할 기회도 딱히 떠오르지 않았는데 그때 떠오른 생각이 지금 할 수 있는 건 유튜브 영상을 보는 것이다. 유튜브 평영 강의 영상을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도 하자라는 생각에 집에 가서 평영 영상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발차기는 어떻게 하는지, 뭐 손동작은 어떻게 하는지, 마치 영화 매트릭스 네오가 의자에 누워서 컴퓨터로 입력된 무술 소스를 머리에 집어넣고 무술을 잘하게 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자유수영을 나가서 머릿속의 이론으로 입력된 그런 행동들을 테스트해보면서 연습하기 시작했죠. 이 주일이 지나자 그 연습은 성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발차기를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고 속도도 꽤 나오기 시작했죠. 한 달이 지나자 강사 선생님께서는 엄지를 들어올리며 오우 잘한다 라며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평영 열등생에서 우등생으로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 챕터에서 나오는 케이시 네이스탯이라는 사람은 영화 제작자이자 영향력 있는 브이로그 유튜버입니다. 우리나라의 브이로그라는 콘텐츠가 들어오기 전인 십칠 년도쯤에 저도 한때 이분의 영상을 되게 많이 봤었는데, 여기서 케이씨는 말합니다. 당신을 분노하게 하는 것을 따라가라고, 언제나 가능한 것을 하라고 조언합니다. 케이씨는요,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쓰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원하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내는 것은 싫어하는 일을 얼마나 더 적은 시간을 썼느냐가 결정한다고 합니다. 케이씨가 말하는 진정한 노력의 의미는 싫어하는 일을 빨리 헤어지는 건 노력을 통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케이씨는 싫어하는 일의 목록을 지워나가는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가치 있는 순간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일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 말의 의미를 아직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가치 있는 일을 할 때 우리는 바뀐다는 그런 말은 정말 와닿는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업무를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가치를 부여하거나 가치를 찾는다면 그 일을 하는 이유가 명확해지고 그에 따라서 내가 어떤 행동과 생각을 하게 되고 어떻게 노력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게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챕터 외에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에선 가장 성공한 사람들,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 가장 건강한 사람들의 비법과 조언들을 모아놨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을 듣고 동기부여가 필요하거나 어떤 일을 할 때 시작을 못했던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떠신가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불가능할 것만 같은 목표들이 이제는 어떻게든 해볼 수 있겠다, 혹은 나도 미친 목표를 세워볼까 정도로 바뀌셨다면, 또는 바뀌지 않았더라도 목표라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이 드셨다면 어떤 목표를 만들고 성취해 나아가는데 큰 시작, 출발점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